오늘은 무엇을 할까? 쇼핑을 해보자. 내 생일 나를 위한 선물을 사자. 안경을 사러 가자. 이전 안경이 썩었다. 다빈치 안경점에 무료 음료 코너가 개꿀티. 내가 선택한 녀석. 이십일만 원에 구매 완료. 아울렛으로 이동하자. 아이유님이 광고 중인 등산복. 블랙야크. 틈. 안쪽 보온재 마감 처리 가을용 인가 따뜻하다. 금방 더워진다. 등산용 백팩 정말 가볍다. 든 게 없어서 하. 목걸이가 들어간다. 사은품으로 등산 양말, 양말, 스카프를 받았다. 쇼핑할 때 저녁은 사람이 많아서 서브웨이로 고고싱. 쇼핑 끝. 바람막이 이십만 구천 원, 등산 배낭 십사만 원, 바지 십일만 사천 원, 반팔티 삼만 구천 원, 등산화 이십삼만 구천 원, 총합 칠십사만 천 원. 아이유님과 같은 컨셉으로 맞췄습니다. 이제 가을이니 백대 명산 도전해보려 합니다. 옷은 역시 온라인이 싸네요.